이월 십칠일 오늘의 말씀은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입니다. 예수께서 성령의 능력으로 갈릴리에 돌아가시니 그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친히 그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에 뭇 사람에게 칭송을 받으시더라. 예수께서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사 안식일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사 성경을 읽으려고 서시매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드리거늘 책을 펴서 이렇게 기록된 데를 찾으시니 곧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셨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책을 덮어 그 맡은 자에게 주시고 앉으시니 회당에 있는 자들이 다 주목하여 보더라. 이에 예수께서 그들에게 말씀하시되 이 글이 오늘 너희 귀에 응하였느니라 하시니 그들이 다 그를 증언하고 그 입으로 나오는 바 은혜로운 말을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이 아니냐. 예수께서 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반드시 의사야 너 자신을 고치라 하는 속담을 인용하여 내게 말하기를 우리가 들은 바 가버나움에서 행한 일을 네 고향 여기서도 행하라 하리라. 또 이르시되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선지자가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는 자가 없느니라. 내가 참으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엘리야 시대에 하늘이 삼 년 육 개월간 닫히어 온 땅에 큰 흉년이 들었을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과부가 있었으되 엘리야가 그중 한 사람에게도 보내심을 받지 않고 오직 시돈 땅에 있는 사렙다의 한 과부에게 뿐이었으며 또 선지자 엘리사 때에 이스라엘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으되 그 중에 한 사람도 깨끗함을 얻지 못하고 오직 수리아 사람 나아만 뿐이었느니라. 회당에 있는 자들이 이것을 듣고 다 크게 화가 나서 일어나 동네 밖으로 쫓아내어 그 동네가 건설된 산 낭떠러지까지 끌고 가서 밀쳐 떨어뜨리고자 하되 예수께서 그들 가운데로 지나서 가시니라.
누가복음 사 장 십사 절에서 삼십 절 말씀을 함께 묵상하겠습니다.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이 삼 장 이십일 절부터 소개됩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실 때 제일 처음 하신 일이 세례를 받는 일입니다. 거룩하시고 흠이 없으시고 죄가 없으신 예수님이시기에 세례를 받으실 필요가 없었지만 친히 세례를 받으심으로 자신의 사역이 죄를 사하며 하나님의 의를 이루는 사역임을 보여주십니다. 이 세례를 받은 후 하늘이 열려 하나님으로부터 음성이 들립니다. 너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라. 내가 너를 기뻐하노라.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알려주시는데요. 예수님은 하나님의 아들이며 하나님의 거룩한 자로 하나님의 사랑받는 자임을 알려줍니다. 그리고 예수님의 족보가 기록된 후에 오늘 본문은 예수님의 공생애 사역의 처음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요단강에서 갈릴리로 돌아오셨지요. 이때 예수님은 성령 충만한 가운데 계셨습니다. 이는 세례받을 때 가시적으로 성령이 임하였고 이후로 예수님은 성령 충만함으로 성령과 동행하며 성령의 인도를 받고 계십니다. 성령 충만함으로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은 그의 소문이 사방에 퍼졌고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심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칭송을 받았습니다. 오늘 본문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은 예수님께서 여러 회당에서 가르치신 주요한 내용을 기록하고 있고요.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은 예수님의 말씀 선포 이후 대적하는 자들의 모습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먼저 십육 절에서 이십이 절 예수님이 회당에서 가르치신 내용을 살펴보겠습니다. 예수님께서는 그 자라나신 곳 나사렛에 이르시자 늘 하시던 대로 회당에 들어가 성경을 읽으시려고 서셨습니다. 그러자 회당장이 선지자 이사야의 글을 예수님께 전달했습니다. 이에 예수님께서 그 책을 펴서 기록된 데를 찾으시고 이사야의 글을 읽으셨습니다. 예수님 시대의 백성들은 안식일에 회당에서 모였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두루마리로 보관된 구약 성경을 제사장이나 서기관이 읽었지요. 매 안식일마다 일정한 분량대로 그리고 순서대로 구약 성경을 읽고 백성은 듣습니다.
왜냐하면 각자의 집에 구약 성경을 소유할 수 없었기 때문입니다. 왜냐하면 두루마리로 된 이 구약 성경은 개인이 가질 수 없는 너무나도 고가였으며 집에 둘 장소도 없었기 때문이죠. 그래서 백성들은 회당에 비치된 구약의 두루마리를 제사장들이 또는 서기관들이 읽어주는 것을 들었습니다. 이처럼 예수님도 순서대로 구약 성경을 읽으셨는데 이때 읽은 성경이 이사야 육십일 장 일 절 이 절입니다. 그 내용이 오늘 본문 십칠 절 십팔 절에 기록되어 있죠. 주의 성령이 내게 임하였으니 이는 가난한 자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시려고 내게 기름을 부으시고 나를 보내사 포로된 자에게 자유를, 눈먼 자에게 다시 보게 함을 전파하며 눌린 자를 자유롭게 하고 주의 은혜의 해를 전파하게 하려 하심이라 하였더라. 이 본문을 읽으시고 두루마리를 성경 맡은 자에게 건네주셨습니다. 그러자 회당에 있는 사람들이 예수님이 무슨 말씀을 하실지 궁금하여 주목하여 봅니다. 이에 예수님이 이 부분을 해석해 주십니다. 바로 지금 이 말씀이 응하였다, 성취하였다 하시지요. 응하였다, 성취하셨다고 말씀하셨다면 무엇이 응하였고 성취된 것일까요? 바로 주의 은혜의 해가 선포되고 시작되었다는 것입니다. 여기서 은혜의 해는 바로 희년입니다. 희년은 안식년이 일곱 번 지나고 난 후 그 다음 해, 즉 오십 년째 되는 해가 희년입니다. 이 희년이 은혜의 해라고 하는 이유는 모든 것이 제자리로 돌아가는 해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이 거주하고 있는 기업인 땅은 개인이 관리를 하지만 사실상 소유권은 하나님께 있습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이 살다가 보니 문제가 생겨서 땅을 저당 잡혀야 하는 경우가 있는데요. 이때 땅을 저당 잡히면서 돈을 받거나 곡식을 받지요. 그리고 생계를 유지합니다. 또한 살다 보니 돈이 없어서 종으로 들어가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런 경우 저당 잡힌 땅과 종으로 들어가는 이 상황이 영원히 지속되지 않습니다. 희년이 되는 해 종은 해방이 되고요. 땅은 원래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그래서 이 희년을 은혜의 해라고 하지요. 이 희년에는 가난한 자가 땅을 돌려받기에 더 이상 가난하게 살지 않습니다. 종된 자는 다시 자유인이 되는 것이지요. 포로된 자는 해방이 됩니다. 눌린 자는 자유롭게 됩니다. 바로 이 해가 희년입니다.
예수님이 공생애 사역하는 첫 출발에 회당에 들어가 이사야 말씀을 읽으시고 그 말씀이 지금 성취되었다고 하시는 것은 이 땅에 희년이 선포되고 희년이 시작되었다는 말이지요. 이는 단순히 땅의 회복, 종됨의 회복만을 의미하는 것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심은 사탄의 노예로 죄의 종되었던 자들, 죄에 억눌렸던 자들, 그리고 사탄이 지배하고 있는 구주 악에 의해서 착취받고 인간다운 삶을 살지 못했던 자들, 고통받는 자들, 낭망한 자들, 아픈 자들, 소외된 자들이 치유되고 회복되고 해방될 것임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그러니 이 말씀은 예수님이 어떤 분이고 앞으로 어떤 사역을 하실지 알려주는 대목이지요. 예수님은 구약에 예언된 그리고 구약 선지자들이 그렇게 기다렸던 메시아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메시아 예수의 사역은 이 땅에 사탄의 노예로 살던 사람들을 회복하고 해방하고 그들에게 참된 자유와 행복과 평안과 기쁨을 주는 사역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오심으로 새로운 시대가 시작되었고 하나님 나라가 이 땅에 도래했음을 알려줍니다. 예수님을 믿음으로 구원을 누리며 그 안에서 참된 기쁨과 안식과 치유와 회복이 일어나는 시대가 되었다는 것이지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살아가고 있는 이 시대가 바로 그러한 새로운 시대입니다. 누구든지 예수를 믿음으로 하나님 나라에 들어가는 시대, 예수님을 주로 고백함으로 그의 자녀가 되는 시대, 하나님 나라 안에서 하나님과 더불어 사는 시대가 바로 이 새로운 시대입니다. 이 새로운 시대에 하나님과 함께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말씀을 하시자 이 말씀을 듣던 자들이 다 놀라고 그 입에서 나오는 은혜로운 말씀으로 다 놀랍게 여기면서 하는 말이 이 사람이 요셉의 아들 아니냐 합니다. 이 말씀을 들은 사람들은 요셉의 아버지가 누구인지 그리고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기 전에 예수님을 알고 있었습니다. 그렇기에 이 은혜로운 말씀을 전하는 예수님을 보면서 놀랐던 것이지요. 하지만 모두 다 그런 반응을 보인 것은 아닙니다. 어떤 사람들은 우리가 그의 아버지와 그의 어린 시절을 보았는데 그가 어떻게 이런 일을 행할 수 있는가 하면서 부정적인 반응을 보인 자들도 있었습니다. 이런 자들의 반응을 기록한 것이 이십삼 절에서 삼십 절이죠. 예수님은 이런 생각을 하는 자들의 중심을 보셨습니다. 그래서 그들이 생각하는 것을 그들에게 말씀하시죠.
너희는 지금 의사야 내 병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을 가져와서 나에게 끌어대면서 우리가 들은 바대로 가버나움이나 했던 것처럼 이곳 나사렛에서도 해보라고 말하고 있다 라고 하시며 그들의 생각을 들추십니다. 당시 속담 중에 의사에게 너 자신이나 고쳐라 하는 속담이 있는데요. 이는 의사를 향한 모욕적인 속담으로 그들도 예수님의 가르침과 선포를 묵살하고 무시하려는 것을 예수님이 간파하신 것이지요. 가버나움에서 행했던 것처럼 이곳에서도 행하면 우리가 믿어줄게. 이 말은 예수님을 믿겠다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거부하겠다는 말이지요. 그들의 생각을 간파한 예수님은 어떤 예언자도 자기 고향에서는 환영을 받지 못했다고 합니다. 그러면서 예를 들어 설명하시는데요. 엘리야 시대에 기근이 있을 때 오직 사렙다 과부에게만 보내셔서 그를 살리시고 엘리사 시대에 많은 나병 환자가 있었지만 오직 나아만 장군만 고침을 받았다고 하면서 많은 나사렛 사람들의 말씀을 들었지만 나사렛 사람들도 대부분의 백성들처럼 치유받지 못하고 회복되지 못하고 구원을 누리지 못할 것이라 하십니다. 오직 진실한 마음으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믿으며 예수님의 행실을 따르는 자만이 사렙다 과부처럼 나아만 장군처럼 회복되고 치유되고 구원을 누릴 것이라 하시죠. 그러자 회당에 있는 자들이 모두 크게 화가 나서 예수님을 동네 밖으로 쫓아내고 그를 산 벼랑까지 끌고 가서 죽이려고 하였으나 예수님은 그들의 한가운데로 지나가셨습니다. 예수님을 잘 알고 있다고 생각한 나사렛 사람들은 예수님을 배척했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말씀을 있는 그대로 듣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이 가지고 있던 선입견과 선지식으로 예수님을 배척하고 배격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날마다 말씀을 새롭게 읽고 묵상하고 공부할 때 선이해나 선지식 없이 읽고 묵상할 수는 없겠지요. 하지만 하나님께서 하신 말씀을 있는 그대로 믿고 그 말씀을 순종하고 따르려는 마음은 가지고 있어야 합니다. 내 지식과 내 생각에 이해가 되지 않는다 하더라도 말씀이 말하고 있는 것을 온전히 믿으며 순종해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믿고 신뢰하는 삼위 하나님은 우리의 이성과 생각을 초월해 계신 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렇기에 우리는 날마다 성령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분께 엎드리며 말씀을 깨닫고 이해하고 순종할 수 있도록 기도해야 합니다. 오늘도 예수님의 사역과 삶, 그리고 소망함을 있는 그대로 믿고 따르는 우리 모두가 되길 바라고 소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예수님, 복음서를 통해서 예수님이 어떤 분인지 드러나며 예수님의 사역과 삶을 우리가 깨닫습니다. 하나님, 이 예수님의 사역과 삶, 그리고 가르침을 우리의 삶 가운데 깊이 새기게 하시고 그 가르침대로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때로는 우리의 생각과 이성으로 이해가 되지 않는 부분이 있겠지만 성령 하나님께서 주시는 지혜로 말미암아 그 사실을 믿게 하시고 온전히 순종하고 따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